안녕하세요. 연희다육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좀 요즘 조금 늦기는 했지만 이거 잎꽂이 아이들 여기 화분에다가 제가 이제 화분이 없어서 못 옮겼다가 제가 이제 화분을 구웠잖아요. 제가 만들었잖아요, 많이. 그래서 얘네들 제대로 된 집에다 이제 이사를 시켜줄 거예요. 얘네는 아르젠가? 아르젠가? 얘도 잎꽂이인데 이 잎을 이렇게 버리기가 아까워서 이렇게 던져놨더니 너무 잘 자랐어요. 얘네들이 한 몸 군생이 이렇게 잎꽂이에서 이렇게 얘네 둘이 한 몸이고 얘네 세 개 한 몸, 이렇게 얘네 셋이 한 몸 이런 것 같아요. 근데 뛰기는 조금 그렇고 그냥 한 군데다가 심어야 되겠어요. 아, 세상에. 여기 이른 봄에 이렇게 잎꽂이를 이렇게 던져놨는데 이렇게 1년 동안에 이렇게 잘 컸어요. 얘네는 요 화분에다가 심어줄 거예요. 깔망을 얘네들 이제 깔망도 엄청 큰 걸로 깔아야 되겠네요. 구멍이 커갖고. 제가 다육이 화분이라 구멍을 크게 뚫었어요. 물 빠짐이 좋아야지 좋잖아요, 다육이들은. 그래서 제가 크게 크게 구멍을 아주 시원하게 뚫어줬답니다. 얘도 아주 제가 분갈이 해주려고 물을 안 줬더니 흙이 완전히 바짝 말라서 아주 먼지가 풍풍 나네요. 얘네 이파리 하나에서 요렇게 대단하지 않아요, 진짜 얘네들. 여기다가 아유, 먼지가 퐁퐁 나요. 근데 밑에만 이렇게 자를 거예요. 얘는 뿌리를 다 건들면은 또 자리 잡는데 너무 오래 걸리니까 떨어질 것 같아. 요 정도만 털어주고 그대로 갖다가 앉혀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더 흙을 드러내야 되겠네요. 뿌리가 위로 올라왔어요. 이렇게. 이게 집중하다 보니까는 말이 없어지죠. <laughs> 이렇게 줄기를 조금 묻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줄기에서 지금 이게 아가들이 얼굴이 나오고 있는데 얼굴이 다 파묻혔어요 지금. 되지? 뚫고 올라오겠죠? 이렇게 너무 벌어져 갖고 얼굴이 너무 너무 이렇게 퍼졌네요, 그죠? 이렇게 좀 오마주고 싶은데 돌베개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이파리가 몇 개 떨어졌어요. 그래도 얘네들 이파리 떨어진 것도 여기 올려놓으면 얘네들 잎꽂이 돼가지고 금방 같이 또 합류할 거예요. 이렇게 해갖고 돌베개를 해줄게요. 내가 이렇게 돌베개를 하나씩 해주면 이렇게 좀 모아질 것 같아요.
또 이렇게 돌베개를 해주고, 얘네들도 이렇게. 그리고 요 이파리 떨어진 애들 있죠. 요 떨어진 애들을 요 복판에다 이렇게 넣어놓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또 자라서 가운데가 또 풍성해질 거예요. 이렇게 괜찮죠? 요 얼굴은 조금 이렇게 얼굴 나오게 이렇게 해주고, 여기 돌베개 이쪽에도 하나 놓고, 조금 자리 잡을 때까지는 이렇게 돌베개를 해 놓을게요. 그러면 이렇게 얘네들이 좀 이렇게 목대가 잘 자라서 이렇게 또 수형이 잡혀도 예쁘더라고요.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넣고, 요 아이도 잎꽂인데 <laughs> 뭔지 모르겠어요. 조그만한 거 하나라도 이게 버리기가 참 힘들거든요. 그래서 요는 쬐끄만 아이인데 요 쬐끄만 데다가 요것도 잎꽂이 여기 가운데다 넣어주고 여기다가 요렇게 심어줄 거예요. 근데 얘는 금방 물을 줘가지고 흙이 막 부서질 것 같아. 지금 못 하겠네. 물이 어느 정도 마르면은 심어줄게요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